제 스마트폰은 제가 하루에 육십 회 이상 집어들거나 두 시간 이십 분 이상 들여다보면 알림을 보내줘요. 연구로 세운 기준이죠. 이 말은 오늘 소개할 책의 저자인 마이클 이스터가 자연 연구자 중 한 명인 레이철 호프만을 만나 인터뷰한 대목에서 나온 한 구절입니다. 호프만은 도심에서 단 이십 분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인간의 뇌의 신경구조가 심대한 변화를 일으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분 동안 자연에 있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는 자연에 있을 때 인간의 뇌는 생각이 흩어지면서 주의가 내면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 향하면서 주변의 자연을 바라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연이 인간의 내부로 흘러 들어오게 되면서 주의력이라는 안테나가 꺼진 상태에서 외부 세계를 인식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흥미를 느끼신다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존재하는 상태고 그 스트레스와 불안의 요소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보다 적극적인 방법으로 해결책을 찾고 계시는 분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저처럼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마이클 이스터가 쓴 편안함의 습격입니다. 부제는 편리와 효율, 멸균과 풍족의 시대가 우리에게서 앗아간 것들에 관하여 이고요. 원제는 The Comfort Crisis입니다. 이 책의 출간은 이천이십일 년이지만 출판사 수호서재에 의해서 출간은 작년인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어로 독자들에게 소개되었으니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책들에 비해선 가장 최근 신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제목만 들어도 좀 충격적인 책입니다. 편안함이야말로 좋은 것, 최상의 것으로 인식되는 현대사회에서 편안함이 우리를 위기 속으로 빠뜨리고 있다는 개념 자체가 조금 신선하게 다가오기도 하는데요. 이 책의 저자인 마이클 이스터는 네바다 주립대학교 저널리즘과 교수로 어, 행동변화 전문가, 건강 분야 저널리스트로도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은 그가 순록사냥 원정에 참여하기 위해 알래스카 원정팀에 합류하면서 경험하고 체험한 사십 일간의 대자연에서 서바이벌해야 하는 다양한 불편을 겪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많은 문제들의 주요한 원인이 편안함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설을 뒷받침할 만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많은 학자들, 전문가들을 만나서 인터뷰하고 그들의 논문과 연구들을 공부하고 분석해 자신의 불편 체험기가 어떻게 현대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정리해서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현대의 다양한 안락한 생활과 도시의 혜택들이 결국 우리를 원인 모를 불안과 우울의 세계로 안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어, 소제목들도 매우 흥미롭고 조금은 충격적입니다. 일 부 아주 힘들어야 한다. 그러나 죽지 않아야 한다. 이 부 따분함을 즐겨라. 삼 부 배고픔을 느껴라. 사 부 매일 죽음을 생각하라. 오 부 짐을 날라라. 자, 어떠십니까? 이 책과 내 삶의 온도 차이가 확 느껴지시나요? 알래스카의 칼바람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은 생생한 생존기 속에서 풀어지는 그의 이론들은 결론적으로 매우 설득력이 있고요. 게다가 작가의 유머스레한 코드가 시종일관 유지되어서 책의 페이지가 꽤 두꺼운 편이지만 끝까지 흥미를 유지하며 지루하지 않게 리딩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은 작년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 독서 코드는 저랑 다르지만 늘 다양한 분야의 좋은 책들을 꾸준히 읽어온 저의 오랜 친구가 추천한 책인데요. 추천 이유에 대해서 스마트폰을 포지폰으로 바꾸게 되는 동기가 되어줄 거라고 했어요. <laughs> 책을 읽고 난 후 여러분도 그러한 마음이 드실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편안함의 습격은 제가 낭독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조금 많아서 이 부에 걸쳐 업데이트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일 부 아주 힘들어야 한다, 그러나 죽지 않아야 한다 중 영 점 영영사 퍼센트 본능적이며 진화적인 게으름, 오십 대 오십 죽지 않을 정도의 고생은 인간을 더 강하게 만든다. 오십, 칠십 혹은 구십 살아서 돌아오기 위한 준비, 백육십삼 킬로미터 홀로 있음과 건강의 상관관계 중 발췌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 점 영영사 퍼센트. 인간은 편안함을 추구하도록 진화해 왔다. 거의 모든 역사를 관통해온 이 동력은 생존에 결정적이고 유익한 도움을 주었다. 불편함에는 육체적인 것뿐 아니라 정서적인 것도 있다. 배고픔, 추위, 통증, 피로, 스트레스, 그 밖에 온갖 괴로운 감각과 감정들은 불편함을 야기한다. 편안함을 향한 욕구는 인간으로 하여금 먹을 것을 찾게 만들고 집을 짓고 은신처를 만들게 한다. 또 포식자로부터 도망치게 하고 지나치게 위험한 결정을 피하게 한다. 나아가 생존을 유지하고 디엔에이를 퍼뜨리는 데 도움이 되는 모든 일을 하도록 만든다. 따라서 우리가 편안함에 안주하려는 것은 그다지 놀랄만한 일이 아니다. 과거에는 편안함이라고 해봐야 보잘것없고 오래가지 못하는 것들이었다. 불편한 세상에서 자잘한 위안을 추구해온 끊임없는 노력은 인류를 살아남게 했다. 다만 문제는 환경이 바뀌었는데도 본능적인 회로는 그대로라는 점이다. 게다가 이 회로는 너무 깊은 곳에 뿌리 박혀 있다. 자동차, 컴퓨터, 티비, 냉난방기, 스마트폰, 초가공식품 등 오늘날 일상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현대의 편안함과 편의장치의 역사는 채 백 년이 되지 않는다. 백 년은 호모사피엔스가 지구 위를 걸어다닌 시간의 고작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한다. 하빌리스, 에렉투스, 하이델베르겐시스, 네안데르탈렌시스, 그리고 지금의 우리까지 이르는 모든 호모들은 뭉뚱그려서 이백오십만 년의 역사로 계산한다면 수치는 영 점 영영사 퍼센트로 떨어진다. 즉, 지속적인 편안함이란 인간 역사에서 지극히 최근에 나타난 현상이다. 우리 선조는 날마다 수많은 불편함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 오늘날 현대 문명이 직면한 가장 절박한 문제들을 겪지 않아도 되었다. 즉, 수많은 이들의 삶을 더 건강하지 못하게, 더 불행하게, 더 왜소하게 만들고 있는 문제들 말이다. 맞다. 현대의학 덕분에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오래 살고 있지만 정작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적지 않은 시간을 약물과 기계에 의존한 채 살아간다. 생존기간은 길어졌으나 건강한 삶은 짧아, 짧아졌다.
물론 편안함과 편리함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지표인 행복하고 건강한 삶이라는 측면에서 우리를 늘 진보시키지만은 않았다. 점점 과도하게 편안하고 풍족함이 넘치는 환경에만 머물렀던 우리의 지난날은 아무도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낳았다. 이제 인류는 심오하고 깊이 있는 경험을 할 기회가 극히 제한되었다. 마땅히 겪어야 할 경험들은 더 이상 우리의 삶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졌다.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인간을 변화시켰고 그 방향이 늘 최선은 아니었다. 오십 대 오십. 현대의 극한 자기수련은 굳어있는 뇌와 육체의 정신을 재부팅시킨다. 한계를 깨부숨으로써 옛 일본의 합기도 수련자들이 추구하던 마음 챙김과 중심 잡힌 자신감, 정신력을 안겨준다. 마커스 엘리엇 박사는 이런 새로운 유형의 수행 및 수련을 연구했고 효과를 확신했다. 하버드 의과대학을 졸업한 엘리엇 박사는 심층 생체 측정 데이터를 활용해 프로 운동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스포츠 과학시설 피쓰리를 운영하고 있다. 몇 달 뒤 나는 엘리엇과 함께 산타바바라 위쪽 절벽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었다. 개울을 건너고 바위를 타고 넘어 돌투성이 평원을 지나 유칼립투스 비슷한 냄새가 나는 짙푸른 숲들을 통과했다. 한참 만에 바다가 보이는 급경사 지대에 올라선 우리는 몸을 구부리고 양 무릎에 손을 짚은 채 공기를 들이켰다. 엘리엇이 말했다. 수십만 년에 걸쳐 진화하는 동안 인간이 힘든 일을 하지 않았다면 절대로 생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안전망도 없었죠. 옛날 사람들은 늘 도전에 맞닥뜨렸습니다. 사냥할 때, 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할 때, 여름이 끝나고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에 등등. 도전에 맞닥뜨려가면서 인간은 점점 자신의 잠재력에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현대사회가 도래하면서 도전받지 않고도 생존하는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먹을 것은 넘쳐나고 편안한 집이 있고 좋은 직장과 나를 사랑하는 몇몇 사람들. 한마디로 오케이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나의 잠재력이 큰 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은 이 작은 동그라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내 잠재력이다 하면서 그 너머에 뭐가 있는지, 울타리를 벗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이건 정말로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거죠. 저는 사람들이 자연 속으로 뛰어들어서 헉 소리나게 힘든 도전을 하면 자동으로 천부적인 정화 장치가 작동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컴포트 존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제발 그 너머를 탐색해 보라는 겁니다. 잠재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정화 수행에 뛰어들라는 말이었다. 실제로 엘리엇은 지난 이십오 년 동안 해마다 오지 원정에 도전해왔다. 그의 기막힌 도전은 지금도 일 년에 한 차례씩 이어지고 있다. 덕분에 개인적인 생활뿐 아니라 공적인 생활면에서도 커다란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한다. 누구나 이런 도전들을 통해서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고 한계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씩 깨트릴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무릅쓰고 일단 뛰어들어 보면 두려움이 점점 사라지면서 상황이 알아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도전 모델에서 원칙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일 번, 과제가 엄청나게 힘든 것이어야 한다. 이 번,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대목은 금방 이해가 갔는데 엄청나게 힘듦의 기준은 뭔지 궁금했다. 모든 과정을 제대로 수행한다는 전제 아래 성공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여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사십 킬로미터를 주파한다는 목표를 세워놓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삼십 킬로미터 뛰는 훈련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뛴다면 그건 우리의 도전 모델이 아닙니다. 실패 확률이 너무 낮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십오 킬로미터 이상 뛰지 못했고 두어 번 정도 이십오 킬로미터를 뛰어보긴 했지만 삼십 킬로미터까지 뛸 수 있을지 아주 의심스러운 상황이라면 목표는 사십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목표는 유동적이다. 어떤 사람의 오십 퍼센트는 다른 사람의 오십 퍼센트와 같지 않을 테니 말이다. 삼 킬로미터 이상 달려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십 킬로미터 정도가 목표가 될 수 있겠죠. 모든 현대인들에게서 몹시 힘든 일에 도전해보는 경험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최근에 한 연구는 우울증, 불안, 비소속감 같은 정신적 증상들이 육체적인 나태함과 관련이 있다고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진화적 메커니즘은 이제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삶에서 정말로 위대한 것은 결코 완전한 성공이 보장되어 있을 때 오지 않습니다. 단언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실행하더라도 실패 확률이 높은 도전에 참여해보는 것, 그런 상황에 과감히 뛰어드는 행동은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없애주고 내 안의 잠재력을 알게 해주죠. 엘리엇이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말을 이어나갔다. 뉴욕대학교 학자들은 천구백구십 년대를 헬리콥터 양육의 시작으로 본다. 연구진에 따르면 이 무렵 부모들은 미디어가 조장한 납치에 대한 두려움에 아이가 십육 세가 되기 전까지는 보호자 없이 집 밖에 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헬리콥터 양육은 제설기 양육으로 전락했다. 부모는 자녀가 가는 길에 놓인 모든 장애물을 맹렬하게 치워버린다. 불안과 우울에 시달리는 젊은이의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것을 넘어 계속 증가하고 있는 현상의 원인을 아이, 아이의 탐험을 가로막는 풍조에서 찾는 것이 일반적인 분석이다. 한 연구에 따르면 헬리콥터 양육이 시작된 직후 그 세대에 속한 대학생들 사이에 불안과 우울증이 팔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도전이 될 만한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상대로 한 싸움입니다. 오, 저 사람이 이 시간 안에 해냈으니 나는 더 빨리 해낼 거야 하는 풍조에 대항하는 행위이기도 하죠. 그런 건 일종의 비교 쇼핑 같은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아주 나쁜 방식이죠. 피상적인 지표들을 치워버리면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 자신의 도전을 광고하지 않는다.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괜찮다. 하지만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올리지는 말 것이며 여기저기 떠벌리지도 말라. 엘리엇이 말했다. 요즘 사람들은 너무 바깥만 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무더기의 좋아요를 받기 위해 튀는 행동을 하고 그걸 소셜미디어에 올립니다. 인생의 진짜 도전은 내면을 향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모-, 모토는 내가 정말로 불편한 뭔가를 해냈다는 겁니다. 틀림없이 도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더 쉽게 포기할 수 있죠. 하지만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도전을 마치고 나면 내가 나를 지켜보는 유일한 사람이었다는 사실, 힘들었던 상황에 당당해, 당당하게 대처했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만족감이 찾아옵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지켜보는 사람이 나밖에 없을 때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제대로 해본 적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그런 일을 하려면 청중이나 타인의 대단한 칭찬이 필요한 걸까요? 나는 자신을 위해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대단한 존재가 아닌 걸까요? 아무튼 저는 소셜미디어가 생기기 전부터 이런 가이드라인을 세워놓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의미가 더 커졌습니다. 평생을 보호 속에 살아온 사람들에 비해 역경을 겪은 사람들이 정신적 안녕지수가 높다는 것이 지난 몇 년에 걸친 연구의 결론입니다. 생활 만족도가 더 높았고 정신적, 육체적 증상을 겪는 일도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진통제를 처방받는 비율도 더 낮았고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는 비율도 낮았습니다. 고용 상태에 관한 질문에 장애인이라고 응답한 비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뉴질랜드와 영국의 합동 연구팀이 밝혀낸 내용을 들여다보자. 그들은 야외 도전 과제가 미치는 심리적 효과를 다룬 약 백 개의 연구 논문을 샅샅이 분석했다. 연구팀은 현대의 멸균 세계를 떠나 새로운 스트레스 요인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은 강인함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결론지었다. 위기, 두려움 또는 위험에 맞서는 일은 최적의 스트레스와 불편함을 초래하며 이는 결과적으로 향상된 자존감, 인격 형성, 그리고 심리적 회복을 증진시킨다. 이 주제와 관련해서 미국의 선도적인 신경과학자인 더글라스 필즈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다. 필즈는 미국 국립보건원의 뉴런을 연구하는 신경세포학 분과 선임연구원이다. 그에 따르면 육체적으로 매우 힘든 일을 경험할 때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변환된다. 즉, 방금 일어난 일과 그로 인해 벌어질 일, 그리고 다음에 유사한 상황을 맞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한데 묶어서 기억한다는 뜻이다. 일반적으로 기억은 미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뇌는 미래에 유사한 경우가 생겼을 때 생존에 도움이 될 만한 가치 있는 경험들을 기억에 저장한다. 오십, 칠십, 그리고 구십.
한 가지 사실을 덧붙이자면 컴포트 존을 떠나 정신과 육체를 한꺼번에 동원해야 하는 새로운 기술들을 학습하는 과정은 우리의 뇌회로에 의미심장한 변화를 일으킨다. 놀랍게도 변화는 일부 질병에 대한 회복력을 높여준다. 마치 신경계에 팔기통 엔진을 달아주듯이 미엘린 형성을 증가시킴으로써 뇌와 신체 전반에 걸쳐 더 강하고 더 효율적인 신경신호를 생성해준다. 즉, 뇌 속의 미엘린이 증가하면 전반적인 뇌 기능이 향상되고 반대로 부족하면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이 커진다. 한 예로 미시간 대학교 연구진은 학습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 사람들의 경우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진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매우 흥미로운 부분은 학습자 사이에서 일반적으로 치매 발생률을 높이는 요인인 당뇨 수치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치매 발생률은 감소했다는 점이다. 이 현상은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데 몰두하는 시간이 나쁜 습관을 일정 부분 상쇄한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백오십 명. 오늘날과 같이 점점 더 초연결적이고 집단 중심적인 사회에서, 즉 우리가 속한 그룹이나 조직으로 스스로를 정의하는 세상에서 가끔은 혼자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외부의 어떤 것으로도 자신을 규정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 붓다, 노자, 모세, 밀턴, 에머슨 등 수많은 이들이 홀로 있음의 유익함을 강조하지 않았던가. 오늘날 점점 더 많은 과학자들은 말한다. 애써 홀로 있고자 했던 이런, 이런 인물들이 무언가를 추구하고 있었다고. 홀로 있을 수 있는 능력은 자신을 위해서뿐 아니라 좋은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데에도 똑같이 중요하다. 홀로 있을 수 있는 능력은 근본적으로 자기 자신과 함께 있으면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주의가 산만해지지 않는 능력이다. 메달대학교 심리학 교수 매튜 보우커 박사가 한 말이다. 오늘의 책 읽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컴포트 존에 머물고 계십니까? 저는 조금씩 컴포트 존에서 이탈하는 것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을 마치고 운동을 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생각하는 방식에서도 먹는 부분, 심지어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서도 우리는 컴포트 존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것은 늘 약간의 긴장과 불편을 주지요. 그러나 우리가 극단의 불편 속에서 우리의 허기와 부족함과 나약함을 극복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과정은 분명 우리를 어제와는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제가 처음 이민을 가고자 했던 것도 한국이라는 컴포트 존을 떠나고 싶은 동기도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가 살고 있는 호주가 또 다른 컴포트 존이 되어버렸어요. 이 책을 만난 이유도 이미 제 안에 어떤 것이 어, 이를테면 변화를 향한 적극적인 의지가 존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자기 개발서류의 책을 그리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더 많은 편리함을 위한 개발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찾기 위한 불편함의 세계로 나아가라는 것이지요. 다음 이 부에서는 따분함을 즐겨라, 매일 죽음을 생각하라 챕터에서 좋은 내용들을 발췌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모두 컴포트 존을 떠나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